오늘은 느헤미야 성경 퀴즈입니다. 부담 없이 풀어보시고 은혜도 함께 받아보세요. 아닥사스다 왕 시대 느헤미야의 직업은 무엇일까요? 정답, 왕의 술 맡은 관원. 포로 귀환 시대 느헤미야가 머물렀던 제국은 어디일까요? 정답, 바사, 즉 페르시아 제국. 예루살렘 성벽이 무너졌다는 소식을 들은 느헤미야가 가장 먼저 하나님께 올린 행동은 무엇이었을까요? 정답, 바로 금식하며 기도. 적들의 위협 속에서 느헤미야는 성벽 공사를 멈추었을까요? 정답, 아니요. 계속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예루살렘 성벽은 며칠 만에 완공되었을까요? 정답, 52일. 수문 앞 광장에서 백성들에게 율법을 읽어주며 회개를 이끈 사람은 누구였을까요? 정답, 학사 에스라입니다. 성벽 재건 중 귀족들이 가난한 형제들에게 저지른 악한 행동은 무엇이었을까요? 정답, 높은 이자 고리대금. 오늘 퀴즈 잘 풀어보셨나요? 계속해서 말씀과 지혜가 함께하는 하루 되세요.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